안녕하세요. 1인 주거 공간을 소개하는 빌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광나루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비더스테이 광나루 역점입니다. 이곳은 아늑하고 밝은 분위기로 꾸며진 공간으로 입주민에게 편안한 주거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내부로 들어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해요. 방에는 개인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책상 등이 마련되어 있어요. 또한 푹신한 침구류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죠. 밖으로 나있는 창문과 분위기 있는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곳이에요. 전체적으로 넓은 공간과 개인 화장실도 있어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다음 방도 마찬가지로 생활에 필요한 가전제품들이 방에 마련되어 있어요. 생활에 필요한 물품들이 모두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당장 몸만 들어와도 바로 생활할 수 있을 정도예요. 다음으로 공용 주방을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우드톤의 분위기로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각종 주방시설과 세탁기, 건조기 등이 설치되어 있고 라면도 제공하기 때문에 마음껏 이용이 가능해요. 지금까지 비더스테이 광나루 역점 소개였는데요. 역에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공간도 아늑하게 꾸며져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세요.